하도급법은 하수급인한테만 적용이 되느냐? 그건 아니겠죠. 공사계약에서 사회적 약자에 해당하는 수급인한테 적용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도급법은 이 도급인, 수급인, 하수급인이 이 단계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도급인과 수급인 자체에도 적용이 되고, 다만, 다만 그 금액 기준이나 아니면 도급인은 규모 기준으로 이 하도급법 적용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. 단계로 결정하는 건 아니다. 하도급법의 그 용어 때문에 생긴 오해입니다. 하도급법에 의하면 일반적으로 흔히 하도급이라고 불리는 경우에는 원사업자가 다른 사업자로부터 받아서 다시 위탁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원사업자가 수급사업자에게 어, 제조 수리에 건설 위탁하는 경우에도 하도급법이 적용될 수 있음을 알고 있다, 알 수 있다. 다만 원사업자의 규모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. 이 법률은 그 명칭과는 달리 일반적으로 흔히 말하는 하도급 관계뿐만이 아니라 원도급 관계도 규정한 것으로 봄이 상당하다라는 것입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